2분 딜 할 때 갱이님 거 6차 그럼 끝날 것 같아.
6차 쓸게요.
네.
죽으면 안 돼. 제발 죽지 마. 안 돼!
아,
안 돼!
<laughs> 끝났는데.
안 돼!
예, 아까워.
안 돼!
또 극딜 들어가고 있었는데.
안 돼! 나 막타만 치면 끝났는데!
그니까 아니 거기
베인 중이었어!
있는데.
안 돼!
와.
내가 혼돈 들어갔었어야 돼?
막판에 왜 혼돈 도착했지?
아.
근데 내가 왜 혼자 들어갔어야 돼? 완전 게이지가 먼저 계속 터졌어요. 게이지가 없었어요. 저는 근데 리레여서 움직이지도 못했어요. 나 웨폰이었는데 베인을 눌러가지고 못 움직였어. 아, 아깝다. 이거 진짜 5초 있었으면 계속 깼을 건데. 아, 개아깝다. 6초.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긴 해요. 3분 하고 2분 딱 돌리고. 아, 이거 연모 아니었구나.
마무리할게요 저희. 1초 남았죠?
6차 그냥 지금 쓸게요.
되나?
어차피 깼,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
나 그게
오.
깔끔했다.
마지막 누르지 못했어. 나 솔조가 있어.
이거
와, 많이 드셨네.
어.
나 9개 됐어. 3개 나왔어. 아, 씨.
<laughs> 야, 네가 나쁜 마음을 먹어서 그런 거야.
<laughs> 아, 진짜, 씨.
<laughs> 개웃기네.
아, 짜증나.
이제 소울 조각 가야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기런분이 멸망전에서 없어졌어요? 가격 얼만데? 한번 봐야겠다. 90억이네? 70억, 80억. 위핑. 뭐야. 위핑 하나 더. 야, 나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laughs> 안 좋은 애들이 먼저 이렇게 많이 나오면 안 되는데? 총명한 불킨? 총명한 사연타. 파프리. 총명한 파풀. 날렵한 파풀. 총명한 파풀. 위대한 파풀이요. 오, 위매그. 오, 위데미. 위데미 좋아요. 뭐야? 오, 위루씨? 나쁘지 않아, 지금. 진힐라하고 듄켈하고 칼로스 남았거든요? 까볼게요. 진힐라부터. 기운찬 진힐라. 기운찬 진힐라. 총명한 진힐라. 화려한 진힐라. 놀라운 진힐라. 진힐라는 꽝이고요. 그 다음에 듄켈. 기운찬 듄켈. 놀라운 듄켈. 날렵한 듄켈. 기운찬 듄켈. 듄켈도 꽝. 그 다음에 칼로스. 아, 얘네들이 중요한데. 짠! 아, 화려한.
짠! 아, 기운찬. 아, 까비 까비. 화려하고 기운찬 친구가 나왔네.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 정도면. 비숍은 위데미하고 위루시까지. 나름 만족. 위데미 3억이라고요? 그래요? 위데미 왜 이렇게 비싸지? 얼만지 한번 계산해볼까? 10억은 모르겠어. 일단 보자. 오, 위데미 비싸네요? 3.9. 루시드 5.6. 오, 10억 하네. 매그너스까지 하면 0.97, 10억 4,700만원. 비숍 11억 벌었어. 11억. 아, 소레르다 조각 벌었다. 일단 잡수를 먼저 깔 거거든요. 여기 부캐릭은 보니까 4번씩 할 수 있어요. 아, 일단 위대한 피해를 하나 나와주고요. 위벨룬. 허허, 큰일 났는걸. 강인한 진힐라, 강력한 진힐라, 빛나는 진힐라. 망한 것 같아. <laughs> 이 정도로 안 나오는 거면 망한 거지. 듄켈 5번. 날렵한 듄켈, 총명한 듄켈, 오, 위듄켈. 아, 다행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 떠줬다. 아이고, 다행이다, 다행이야. 망한 줄 알았는데 위듄켈 하나 나와줬어요. 휴. 자, 그 다음에 데슬이 갈 거거든요. 본캐? 이제 본캐 갈 거예요. 힐라 나왔어. 망했다, 이거. 진힐라 조졌다, 이거. 안 돼. 진힐라 글렀다, 이제. 아, 진빠 진힐라 나왔네. 위스우, 위데미, 위루시. 오, 뭐야, 하나씩 나오는데? 오, 상태 아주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진힐라 가겠습니다. 진힐라 5번, 칼로스 5번, 카링 1번입니다. 오, 위진일! 나이스. 자, 진힐라 나와주고요. 날렵한, 화려한, 강인한, 총명한 진힐라까지. 자, 일단 진힐라 나와줬어요. 위진일. 자, 그리고 칼로스하고 이제 카링 남았어요. 강력한 칼로스, 날렵한, 화려한, 화려한, 놀라운. 자, 칼로스는 꽝이고요. 마지막 카링, 마지막 라스트, 마지막이다. 얘가 중요하거든요. 소울 5배 과연 깠습니다. 볼게요. 아, 제발. 아, 까비. 카링은 강력한. 아, 아쉽다. 아니, 근데 나쁘지 않은데? 이번 소울 조각 잘 나온 것 같아. 위준킬이랑 위진일 하나씩 먹었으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쵸? 그래도 쏠쏠이 나왔는데? 근데, 힐라!
진 빠진 힐라 하나, 힐라 하나 났네. 일단 결과는 요렇게. 이번에 소울 이벤트 대강 34억 벌었네. 34억. 맨족. 난 맨족. 이 정도면 충분하지. 저번 이벤트에 너무 망해가지고 그때 위데미가 제일 잘 나왔던 것 같은데. 아, 이 정도면 만족해요 저는. 대선이 엄청 좋아하네? 대선아, 그렇게 좋아할 일이야? 어? 저 해쿠장, 저 칼로스 이펙트 좀 보여주세요. 나 한번 볼래. 어떻게 생겼어? 미사일 날린다고요? 아, 위식으로 바꿨다고? 아, 까비. 나 보고 싶은데. 한번 보여주고 갈랐어야죠, 해쿠장. 좀 간지 좀 내고 해야지. 해쿠장, 15억이면 데몬슬레이어 오늘 번 게 15억인데 지금 이거 다 가르라고? 오늘 뗀 게 그 정도인데? <laughs> 당황스럽네. <laughs>